갈라디아서 5장 13절에서 26절까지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자유를 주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내 육체의 기회로 삼게 되면 다시 죄의 종이 되고 다시 육체의 종이 되게 됩니다. 그럼 자유자란 뭐냐? 주도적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주도적으로 종노릇 하는 것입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은 종입니다. 마땅히 사랑할 자들을 사랑하는 것. 누가 시켜서 억지로 일하면 종입니다. 내가 스스로 종노릇하면 참 자유자입니다. 사도 바울이 역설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것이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강조를 하는 거예요. 자유는 하나님이 주신 특권입니다. 자유는 은혜입니다. 자유만큼 소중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 자유에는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의무와 책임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유가 주어졌다고 해서, 해방됐다고 해서 아무나 때리고 훔쳐가면 그건 더 큰 죄가 되는 겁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에 모든 율법이 다 이루어졌다. 율법은 이웃 사랑하기를 자기 몸처럼 사랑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랑할 자를 계속 미워하고 살아보세요. 감옥 속에 살아가는 겁니다. 마땅히 사랑할 자를 증오하며 살아보세요. 그게 감옥이고 그게 지옥인 것입니다. 누구를 만나더라도 사랑하면 평안합니다. 누구를 만나더라도 사랑하면 꺼리낄 것이 없습니다. 원수 같은 사람도 사랑하면 한없이 마음이 가볍습니다. 우리가 뭘 하지 말아야 된다, 뭐 미워하지 말아야 된다, 시기하지 말아야 된다, 뭘 하지 말아야 된다고 해서 하지 말아지는 게 아닙니다. 좋은 것으로 채워야 됩니다. 모든 것이 물러가게 하는 가장 좋은 것, 그게 뭐냐? 사랑하는 거예요. 자유하게 하는 것, 그게 뭐냐? 사람들을 향해서 선한 마음을 가지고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나에게 한 것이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답이 뭘까요? 뭘 했다, 내가 뭐 대단한 일을 했다, 내가 엄청난 업적을 이뤘다. 그 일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그 일을 하면서 고통을 주고, 그 일을 하면서 누군가를 끊임없이 미워하고, 그래서 그 일을 했다고 치더라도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한 자, 그게 나한테 잘한 거다. 그게 내게 잘한 거다. 주님이 기억하는 건 내가 얼마나 위대한 일을 했는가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사소하고 또 일상적인 삶 가운데 내게 주어진 사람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고 돌봤던 그런 삶에 대하여 주님이 그것을 기억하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실 때 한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분명히 강도 만난 사람은 유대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을 세 사람이 지나갑니다. 제사장이 지나가요. 율법을 행하는 일이 너무나 바빠가지고 거룩한 일을 하는 일이 너무나 바빠서 그 사람을 돌볼 시간도 없이 그곳을 지나쳐 버립니다. 레위 사람이 지나갑니다. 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사람 취급도 안 하던 사마리아 사람이 거기를 지나가요. 보니까 유대인이에요. 자기를 사람같이 여기지도 않던 유대인, 강도 만난 이 사람을 돌봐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누가 이웃이냐? 율법을 열심히 행한 사람이 이웃이 아니고 하나님의 긍휼을 베푼 사람이 이웃이다. 우리가 율법을 다 지킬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지키겠습니까? 그러나 내게 주어진 사람들을 사랑하며 사는 것, 사랑함으로 스스로 종이 되는 것, 스스로가 자기 권리를 내려놓고 종이 되는 것은 이게 가장 수준 높은 사랑입니다. 결혼을 했는데 결혼 생활이 너무나도 부자유스럽고 모든 게 다 의무고, 그러면 그 사람은 평생 감옥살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의무를 뛰어넘어서 사랑하게 되면은 매어 사는 것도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자유함이다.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종이 되는 것이 자유함이다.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일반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내 자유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해쳐요. 내 자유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불쾌하게 만들어요. 내 자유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매우 불편하게 만들어요. 혼자만 자유롭지 그걸 바라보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유쾌하지 않아요. 그것은 자유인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 주님을 사랑하면 주일 거룩히 지키는 건 그건 의무도 아닙니다. 즐거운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리는 것도 주님을 사랑함으로 드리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기회가 없어서 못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사랑하게 되면 기회만 있으면 가장 좋은 걸 주고 싶은 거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의무고 다른 사람 눈치 보면서 체면치레하는 것은 이미 물질의 종이 된 것입니다. 모든 것은 사랑함으로 전부 실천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말해요. 네 자유가 자유가 되려고 하면 사랑하라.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종이 되어라. 종은 아무리 일해도 주인 일이지 자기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아들로서 종노릇하는 것은 종이 아닙니다. 아버지 일을 하고 있는 것이고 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16절 이후에 보면 성령으로 행하라. 성령을 쫓아 행하라. 성령을 따라서 살아라. 육신의 욕심을 따라 살지 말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라. 그렇게 하게 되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성경에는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열매가 있어요. 성령의 은사는 사역을 위해서 주어지는 거예요. 무슨 병 고치는 은사, 예언의 은사, 방언의 은사, 믿음의 은사, 이런 것은 사역을 위해서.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이것은 그 사람의 성품의 열매입니다. 성품. 그 사람의 인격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은사는 성품이나 인격적으로 부족한 사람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주실 수 있어요. 그러나 성령의 열매가 뒷받침되지 않는 사역을 하게 되면 그 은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좋은 성품을 가져야 돼요. 어떤 일을 하든지. 좋은 성품이 밑바탕이 돼서 은사를 써야 그게 덕이 되는 거고 교회에 유익이 되는 거예요. 나는 은사를 받았다. 그리고 위아래도 없고 앞뒤도 없고 그냥 그렇게 일하면요, 그 은사는 오히려 교회를 망가뜨려 버려요. 우리는 성령의 은사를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은사 위에 하나님의 사람의 균형 잡힌 성품, 이걸 열매라고 하는 거예요. 열매는 하루아침에 맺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열매는 오래오래 익어야 돼요. 9가지다. 그게 아니고요. 한 사람에게 맺는 그런 좋은 성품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열매라는 카르포스라는 헬라어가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에게 이렇게 풍성하고 이렇게 다양한 이런 열매를 맺게 되면 그냥 보기만 해도 아름다운 거죠. 사람들이 흠모하죠. 이 9가지 열매, 여기 보면 사랑의 열매, 아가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처럼 형제를 사랑하는 것, 그리고 희락과 평안, 이게 같은 거예요. 즐거운 것, 즐거워야 돼요. 신앙생활은 마음속에 즐거움이 있어야 됩니다. 순간적인 쾌락이 아니고 떠나지 않는 내 마음의 기쁨, 그리고 인내와 오래 참음, 끝까지 견디는 겁니다. 특별히 다른 사람의 잘못과 허물에 대하여 끝까지 오래 참는 성품. 그 다음에 자비, 자비는 친절함입니다. 친절함, 적극적인 친절함을 환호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친절을 베풀 때에 그냥 의식적인 친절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우러나는 환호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형제를 대해라. 양선, 양선은 뭐냐? 끊임없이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에요. 악한 마음이 그 속에 없어요. 사람을 축복하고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걸 좋아하고 늘 그렇게 긍정적이에요. 그게 양선이에요. 다른 사람의 좋은 일에 대하여 함께 기뻐하는 그런 성품, 이게 아주 귀한 겁니다. 그 다음에 충성, 성실한 겁니다. 믿을 만한 겁니다. 어떤 일을 한다 할지라도 자기 자신에게도 성실하고 또 주어진 일에도 성실하고. 온유, 온유는 길들여지는 겁니다. 본래 성품은 싸나워요. 그런데 다듬어졌어요. 잘 다듬어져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훈련이 돼가지고 이제는 부드럽고 매우 신사적이고 매우 숙녀답고 그런 모습을 이제 갖춰가는 그런 성품. 본래 그런 사람이 아니랄지라도 성령께서 그렇게 만들어주시는 성품, 그게 바로 온유입니다. 절제, 자기를 잘 다스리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성령과 교통하면서 성령의 뜻을 따라서 내 육신의 욕심을 버리고 적극적으로 사랑하고 주도적으로 종노릇 하려고 하면 그런 시간이 오래도록 쌓여지고 쌓여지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성령의 아름다운 성품의 열매가 맺게 되어진다. 보기만 해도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얼마나 보기에 좋아요.
정말 하나님의 교회에서도 참 존귀한 사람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일을 많이 하고 크게 하는 거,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성품의 열매를 잘 맺어서 내 자신이 존재하는 것이 증거가 되어지는 그런 삶을 사는 것, 이게 매우 중요하다. 마지막 절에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라. 헛된 영광이 뭐죠? 무조건 사람한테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 앞서려고 하는 것, 이기려고 하는 것, 잘 되려고 하는 것, 더 잘 살아보려고 하는 것, 이게 다 헛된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사람됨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면서 그 성령의 열매로 하나님 주신 그 자유가 우리의 삶을 한없이 행복하게 만들고, 그리고 성령의 열매가 충만해서 내가 걸어가는 이 자유의 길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도 참 행복한 그런 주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이제 자유인답게 아버지 하나님 주도적으로 사랑하고 주도적으로 종노릇하고 그리고 성령과 오래도록 동행하며 내 자신의 육신의 성품을 죽이고 그러면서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가 충만하여 보기만 해도 참으로 아름다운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버지 저희들을 만들어주시고 앞으로 살아갈 날도 그런 열매가 점점 익어가는 아름다운 그 길을 걸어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